자, 차렷!
네.
견대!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하빈이가 자, 문제 푼 거 오답풀이하는 시간이에요. 자, 34번. 지면에서 초속 40m로 올라가.
2번, 아니 4번. 응?
자, 지면이 있어. 여기에서 공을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떨어지겠지. 위로 던지면.
응. 응.
그지?
응.
근데 위로 초속 40m, 즉 속도를 초속 40m per sec로 이렇게 쐈다는 얘기야.
응. 응.
더 위로 던져 올린 물체의 t초 후의 높이, 즉 높이를 이제 우리가 보통 높이는 h라는 문자를 많이 쓰는데, 아니야, 여기는 거속시 같아 하는 게 아니야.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뭐 높이가 뭐 이렇게 올라왔어. 자, 이 높이를 우리 이제 h라고 표현을 할 건데, 그 h가 뭐냐?
응.
바로 얘가 바로 h라는 얘기야.
응.
자, 이게 높이래. 근데 여기서 물체의 t초 후, 즉 t가 바로 시간인 거잖아. T초 후니까. 맞아?
응.
그러면 이 물체의 5초 후의 높이는 어떻게 해야 돼?
5초? 저거, 만약에 저게 t가 숫자라고 하면, 다 계산해서 빼기 5?
자, 물체의 t초 후.
빼기 50.
봐봐, 하빈아. 물체의 t초 후의 높이가 이거래. 그러니까 t는 시간이야, 시간.
응.
근데 그 시간이 5일 때의 높이 몇이냐고. 즉 t가 5, t에다가 5 넣으면 되는 거야.
더하기 5?
t에다가 5.
응. 40 곱하기 5는 200.
다시 정리할게, 하빈아. 자, 지면에서 초속 40m per sec로, 그러니까 초속 40m로 위로 쐈어.
응.
그럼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질 거야.
응. 응.
그지? 그러면 높이가 시간마다 달라. 예를 들어서 1초일 때는 여기, 그러면 이건 아빠가 할게, 하빈아. 지금 막 너무 중구난방으로 그냥 다 지워줘, 하빈아. 아빠가 다시 쓸게. 지워주세요. 다 지워줘봐. 자, 하빈아 봐봐.
응.
그러니까 1초일 때는 이만큼, 2초이면 이만큼, 뭐 3초면 이만큼 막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 아니야.
응.
그지? 근데 여기 뭐지 이거? 됐어. 자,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다 다를 거야. 아, 이거 좀 하지 마봐.
응.
하빈아, 헷갈려 아빠.
오.
그러니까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다 다를 거야.
응. 안 했다고.
다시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다 다를 거야.
응.
그지? 언제는 또 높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또 높이가 낮아지겠지.
응.
그럼 그 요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이렇게 되는데, 그럼 그 시간이 5일 때, 5일 때는 높이가 어떻게 되냐고.
응. 모르겠는데.
그러면 요 t가 시간이니까 t에다가 5를 대입하면은 높이가 나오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음.
자, 3초 후의 높이는 어떻게 될까? t에다가 3 넣으면은 그때가 3초 후의 높이야. 3초일 때의 높이.
120.
<clears throat> 근데 여기대로 한번 해볼게. 자, t가 5일 때, 즉 높이는 40t 마이너스 5t제곱, 즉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이렇게 되는 요 식이 성립하는데,
2, 200 빼기
t에다가 5를 대입하면 200 빼기
200 25, 125.
5, 25, 그치, 125. 즉 75m.
잠깐만, 75.
즉 무슨 말이냐, 5초일 때는 75m. 대충 뭐 여기를 75m라고 해볼게.
와, 어떻게 높이는 거야?
여기를 75m. 요만큼을 75m라고 해볼게. 그러면 3초일 때의 높이는 어딜까?
120.
어?
120, 120 빼기,
120? 응. T가 3일 때는
120 빼기 45 하면 되니까, 20에다가 55 하면 75.
120 빼기
똑같아? 잠깐만. 45. 아니, 응? 8, 9, 아.
9, 5, 40. 그지?
응.
그럼 몇이야?
잠깐만, 55에다가 20 하니까 75.
75. 어?
똑같은데?
자, 이게 왜 그러냐면 봐봐. 5초일 때는 자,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잖아.
응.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의 높이가 75란 얘기고, 3이라는 건 올라갈 때의 요때의 높이가 75란 얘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음. 내려갈 때도 75, 올라갈 때도 75.
그렇지. 75. 그러면 봐봐라면 t가 4일 때는 몇일까? 4초일 때.
40 곱하기 4에서 160.
160.
이것도 75가 아니지.
4, 4, 16, 16 곱하기 5 하면 6, 5, 30, 1, 5는 5, 80, 즉 80.
30, 80.
계산하면 80m. 즉 3초일 때 75m였다가 4초일 때 80m였다가 5초일 때 다시 75m로.
응. 응.
지금 이런 그림이야.
응. 응.
무슨 말인지 이해돼? 즉 얘가 이제 나중에 이거 저기 중3 과정 할 때 배울 건데, 얘가 최고 높이가 80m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이 식을 통해서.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리고 신기한 거 하나 알려줄게. 자, 공을 이렇게 던졌다가 이렇게 내려오잖아. 그럼 이 동일한 높이를 기준으로 하면 올라갈 때 요때의 속도랑 그럼 점점 느려질 거 아니야.
응. 응.
그리고 다시 내려오면서 다시 빨라지지.
응.
요때의 속도가 같아.
응, 당연한 거잖아.
당연한 거야?
응.
자, 요 높이에서는 여기에서 올라갈 때 딱 여기 도달했을 때의 속도랑 내려올 때 여기 도달했을 때의 속도가 같아.
그건 당연한 거잖아.
이렇게 당연한 거야? 이걸 하빈이가 어떻게 알고 있지? 그래. 아무튼 그래서 75다. 5초의 높이는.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건 뭐 나중에 또 하자고. 다음. 자, 기온이 X도일 때 소리는 1초 동안 이만큼을 이동한대.
응.
그러면 여기 X가 들어있는데 X가 뭐? 기온인 거야, 기온.
X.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그러면 자, 다시 X에다가 15를 대입하면 즉 15도일 때 1초 동안 이동한 거리가 나오겠지.
응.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그럼 만약에 기온이 더 높으면 만약에 뭐 50도야. 그럼 여기 50을 대입하면 1초 동안 더 긴 거리를 이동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즉 기온이 높을수록, 우리 기온이 높으면은 막 더 그 팽창하고 이거 하빈이 본 적이 있나?
음.
기온이 올라가면은 더 풍선 안에 있는 풍선이 더 팽창하고 이러는 거 과학에서 본 적 없나? 모르겠어?
응.
그러니까 따뜻해질수록
응. 본 적 있어. 열기구.
그러니까 따뜻해질수록 소리는 더 빨리 나가는 거야. 그러면 남극이나 북극 같은 데서는 소리가 되게 잘 안 나가겠다, 그지?
응.
그러니까 남극이랑 저기 열대기후 있는 데랑 비교해 보면 그 뭐 적도 지방 이런 데가 더 소리가 빨리 전달된다는 얘기야. 그럼 해볼까?
산은?
응? 산?
산. 산 꼭대기야.
산도 산이면 기온이 더 떨어지잖아. 그럼 소리 전달이 더 덜 되겠다.
어, 그렇게.
그지? 그지?
나무에 부딪혀가지고. <laughs>
<laughs> 자, 우선 이거 해볼까? 그럼 도대체 15도일 때는 1초 동안 얼마나 가는가? 여기다가 대입해보면 331 플러스 0.6 곱하기 몇? 15도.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그럼 0.6 곱하기 15 하면 몇 나오나? 이거 계산하면 15 곱하기 0.6 하면
잠깐만. 30, 8, 아니 9, 5.
근데 소수점 여기 있으니까 즉 9m, 9, 9. 그러니까 요게 9지.
응.
그러면 1초 동안 얼마나 간다는 얘기야? 340m를 날아간다는 얘기야, 소리가.
응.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럼 그 소리가 7초 동안은 얼마나 날아가겠느냐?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
340 곱하기 7.
그렇지. 340 곱하기
34 곱하기 7에.
어차피 0 쓰고 4, 7에 28, 3, 7에 21, 23, 2380. 그래서 4번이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다음.
불쾌지수? 불쾌지수!
이거 좀 축소 좀 해야겠다.
왜?
딱 됐네. <laughs> 됐어. 자, 기온과 습도를 이용하여 불쾌감을 느끼는 정도를 나타낸 것을 불쾌지수라고 한다.
불쾌지수!
기온이 X도, 습구 온도가 Y도인 날의 불쾌지수는, 즉 기온이 높을수록 어쨌든 불쾌하다는 얘기네.
응?
불쾌지수가 점점 높아지니까.
진짜지? 응, 진짜지.
그지? 우리가 더우면 막 짜증나잖아.
근데 추울 때도 짜증나.
그지? 추워도 짜증나. <laughs> 자, 불쾌지수에 따라 불쾌감을 느끼는 정도가 아래 표와 같다.
더워도 짜증나고 추워도 짜증나.
<clears throat> 즉 이거를 계산한 값이 68 미만이면 그래도 쾌적한 거야.
응.
근데 막 80 넘어가면 막 짜증나나 봐. 엄청 짜증나나 봐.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응. 자, 보자. 자, 도시의 기온이 34. 즉 기온이 X니까 X가 34. 아, 저 그냥 식부터 써볼까? 불쾌지수
불지.
0.72 X 플러스 Y 플러스 40.6.
0.72 x 플러스 y 플러스 20.
자, 이게 불쾌지수인데 X가 기온이고 Y가 습구온도야. <clears throat> 자, A 도시의 기온이 34, 즉 X가 34, 습구온도가 16, 습구온도가 16일 때 A 도시의 불쾌지수와 불쾌감을 느끼는 정도. 먼저 불쾌지수부터 구해볼까? 0.72 곱하기 몇 하는 거야?
는
얘네들 더하니까 50 플러스 40.6. 얘네들 곱해볼까? 그럼 7.2 곱하기 5 하면 되지.
일단 90.6. 90.6.
90점 아니지. 곱하기를 먼저 해줘야지. 자, 이거 먼저 하면 2, 5, 10, 7, 5, 35, 36. 즉 이거 계산하면 76.6.
점.
그럼 76.6이면 어디에 속해? 여기에 속하지.
50% 정도.
그렇지. 그래서 불쾌지수는 76.6, 불쾌감을 느끼는 정도는 50%, 한 절반 정도는 불쾌감을 느끼나 봐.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응.
자, 다음 B도시로 넘어가겠어요. 아니요. B도시 해야지.
그러니까 여기 멈추는 거다.
아. 자, 이번엔 B도시 기온이 몇 도?
34.
28도. 와, 다 28.
아, 28.
다음에 습온도는 7 더하면
7도. 35.
35도. 자, 그럼 쟤도 0.72 곱하기 35 플러스 40.1 이거 계산하면 되겠네. 맞아? 또 0.72 곱하기 35부터 해볼까? 자, 2, 5, 10, 7, 5, 35, 36, 2, 3은 6, 7, 3, 21, 0, 2, 5, 2. 근데 소수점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이렇게 찍어주면, 즉 이거 계산하면 25.2. 맞아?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해주면 65.8.
5.2. 아, 5.8.
자, 어디에 속하지? 65.8. 여기에 속하네. 그지? 그래서 아주 쾌적한 건가 봐.
계속해. 잠깐만. 나 이것만 해도 그렇게 안 돼?
응. <laughs> 이게 딱 그러네. 얘는 1번 답은 이거였고 2번 답은 여기였잖아.
응.
그지?
응.
봐봐, 비나. 기온이 확실히 낮으니까 쾌적함을 느끼네. 응.
그러니까 집에서 에어컨을 팍팍 쐬면 불쾌함이 느껴지지.
응.
<laughs>
다음.
에어컨을 쓰면 불쾌함이 느껴지지.
에어컨을 쓰면 시원하니까 쾌적하지.
마지막.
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은 우리 몸속에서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로 1g당, 즉 탄수화물 1g은 4kcal, 단백질 1g은 4kcal, 지방 1g은 9kcal의 열량을 낸대.
응. 응.
자, 지우가 탄수화물 25g, 단백질 Ag, 지방 Bg.
2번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해볼까? 1번부터 해봐야 돼.
2번 먼저 해볼게.
1번을 해야 2번을 할 수 있는 거야. 1번은 지우가 얻은 열량은 어떻게 될까?
잠깐만. 25 더하기 A 더하기 B.
아니지. 그러니까 25g을 먹었잖아.
응.
그럼 1g당 4kcal의 열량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
25 나누기 잘해야 돼?
25 곱하기 4를 해야지.
100.
그러니까 1g당 4kcal를 얻는데 25g이니까 그리고 또 단백질은 그렇지, 4A
A 곱하기 4. 4A. 9B.
9B. 그렇지. 그래서 얘 그럼 100 플러스 4A 플러스 9B. 이게 바로 지우가 얻은 열량.
응. 응. 48 곱하기 4.
8, 4, 30, 26, 19, 192, 192, 16, 16 곱하기 9는 6, 9, 6, 9, 6, 54, 1, 9, 9, 144, 144 이거 더해주면 5, 4, 14, 436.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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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응, 고생했어. 자, 차렷!
차렷, 그러면
경례! 감사합니다.
I'll be back.